방해하는 친구 끊어라. 일에 대한 몰입을 방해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정기적으로 안 놀아주면 삐집니다. 또 연락을 씹으면 삐집니다. 꿈도 없고 목표도 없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정신 차리라 이 삐돌이들아. 안녕하세요. 사장스쿨 화난 코끼리입니다. 주어진 삶에서 원하는 삶으로 갈 수 있는 터닝포인트 시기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어느 때보다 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고 포기할 것과 절제할 것을 잘 분별해야 하는데 대부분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성공의 필수 요소는 집요하게 파고드는 생각, 어떤 일에 순수하게 몰입하는 것입니다. 몰입이 없는 성공은 절대 네버 존재하지 않습니다. 몰입을 방해하는 친구 끊는 방법, 지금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성취를 위한 나만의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공개적으로 그 시간을 방해받고 싶지 않다는 것을 선언해야 합니다. 셋째, 저녁 약속이나 주말 약속은 내 발전에 도움이 되는 새로운 관계들로 미리미리 채워야 합니다. 미리 채우지 못하면 삐돌이들과 함께 렛츠 삐돌이. 어색해지거나 떠나가는 친구들로 인해서 당장은 외롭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끝까지 남아있는 진짜 친구, 찐 친구 분명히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내가 일에 몰입한다는 것은 진짜 친구들을 구분할 수 있는 기회, 찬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내 통장이나 스펙이 내가 원했던 모습이 아닌 이유는 내 시행착오의 결과물입니다. 지금부터 시행착오를 개선해 나아가면 되는데 개선하지 못하면, 개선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 시행착오가 바로 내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정체성, 아이덴티티! 지금 내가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의 시간이 미래의 나를 결정짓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화난 코끼리 이만.